자, 4세대 카니발을 장착하다 보니까 조금 문제점이 있는 것 같은데, 요 roof rack이 조금 다른 차량에 비해 조금 무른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캠핑리버입니다. 자, 오늘은 4세대 카니발, 그러니까 이번에 새로 나온 카니발에 출고하자마자 아이캠퍼를 달러 오신 고객님의 차량입니다. 저도 오늘 이 실물을 처음 봤는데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. 모양이. 옆에 이렇게 All New 카니발이 있는데 차량 이렇게 대놓고 비교해봐도 옆모습만 봐도 많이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소문상에도 딱 SUV같이 바뀌었다고 하던데 실물 보니까 정말 많이 바뀌었네요. 특히 이렇게 각진 부분들, 뭐 제가 차량 리뷰어는 아니지만 이렇게 각진 부분들이라든지, 자, 아이캠퍼를 오늘 출고하자마자 비닐을 뜯기도 전에 차량 내부를 보시면 이제 비닐을 딱 뜯기도 전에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 아이캠퍼를 이렇게 장착하셨습니다. 저희가 이제 재고가 바로 있기 때문에 오늘 재고 확인을 하신 다음에 바로 방문을 해주셨고, 자, 4세대 카니발을 장착하다 보니까 조금 문제점이 있는 것 같은데 이 roof rack이 조금 다른 차량에 비해 조금 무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를 좀 보강해 드리기 위해서 작업 중인데 여기 틈을 조금 메워 드릴 계획입니다. 여기 틈을요. 가로바는 양쪽으로 이렇게 끝 양쪽으로 이렇게 밀어서 최대한 넓게 장착을 하였고, 이렇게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맞는 느낌입니다. 차에 대해서는 뭐 몰아보거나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잘은 몰라도 요 기존의 roof rack, 기존에는 flush rail인데 이렇게 flush rail인데 flush rail이 기존 차량에 비해서 앞뒤로 많이 넓어졌습니다. All New 카니발 기준으로 flush rail이 여기까지 온다는 걸 아실 수 있는데 roof rack으로 바뀌면서 여기서부터 차량 앞까지 한 여기서 여기까지 정도가 더 넓어져서 전체적으로 캐리어를 장착했을 때 더 밸런스가 맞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보이시죠? 지금 이렇게 저희가 중간 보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중간 보강을요. 전체적 모양을 4세대 카니발을 구매하시고 아이캠퍼를 고민하신다면 지금 모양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모양이 기존 카니발에 비해서 자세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. 한번 열어서 모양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키가 두 개가 제공이 되고요.
펴신 다음에 눌러서 고무를 살짝 누르면 이렇게 풀리고요. 반대쪽도 잠금이 두 군데니까 살짝 열고 당겨서 밑으로 살짝 이렇게 한 다음에 중간쯤을 잡고 힘껏 열으시면 쇼바가 내려가죠. 자, 사다리를 내시는데 끝까지 내서 차자작 하는 요 소리를 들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여기 양쪽에 있는 락이 걸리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다리를 피실 수 있습니다. 끝까지 당기셔야 돼요. 끝까지 당기시고 이제 차량 안측으로 조금 들어가서 사다리 중간쯤을 잡고 바깥쪽으로 냅니다. 네, 이렇게 내시면 사다리가 이렇게 길죠? 각도도 완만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위쪽에서부터 이렇게 각도를 조절합니다. 두 개 정도는 항상 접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차량 높이에 맞게 하시려면. 자, 그런 다음에 두 개 정도 하고 반개 높이 정도 하시면 카니발에 맞는 이런 높이가 나옵니다. 네, 보이시죠? 자, 이렇게 하면 펴지고, 제가 tension pole까지 좌우측으로 모두 편 다음에 모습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tension pole은 이제 손을 놓고 두 손으로 해야 되니까 장갑 끊겠습니다. 자, 시간 관계상 전체 tension pole은 못 펴고 앞쪽 폴만 이렇게 꽂아봤습니다. 전체적인 차량의 모습은 이렇게. 이상으로 오늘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